안녕하십니까. 의학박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명승권입니다. 자, 오늘 명승권TV 오늘 주제는 바로 소금 권장 섭취량 개정이 필요하다 라는 제목입니다. 과도한 소금을 섭취하게 되면 고혈압이나 위암, 골다공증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소금 섭취량을 제한하고 있죠. 그 이유는 고혈압의 경우에는 과도한 소금 섭취를 하게 되면 체내 소금이 축적되고 인체는 이를 희석시키기 위해 수분을 몸에서 빠져나가지 않게 하고 혈액량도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심장에 과부하가 걸리게 되고 혈관에 더 많은 압력이 가해져 결국 고혈압으로 인해 심장병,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 위험성이 향후에 높아지게 되겠죠. 위암의 경우는 관찰역학 연구 결과 과도한 소금 섭취 혹은 소금이 많은 음식은 위암의 위험성을 높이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소금이 위에 있는 점액의 점성을 변화시켜 니트로소 화합물과 같은 발암물질의 노출을 높이거나 헬리코박터균의 군집을 촉진시켜 위암 발생을 높이게 되어 있습니다. 골다공증의 위험성 높아지는데요. 2018년도에 Journal of the American College of Nutrition, 미국 영양협회 학술지네요. 여기에 4편의 연구 결과를 종합한 결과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골다공증의 위험성을 1.45배, 대략 1.5배 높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트륨을 섭취하게 되면 소변의 칼슘 배출과 뼈의 재흡수를 촉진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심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지금 현재 소금 일일 권장 섭취량은 얼마 정도 되나 한번 알아볼까요? 세계보건기구 2016년 6월 최신 자료에 의하면요, 소금 섭취량이 많고 칼륨의 섭취량이 적으면 고혈압으로 인해 심장질환 및 뇌졸중 위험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소금의 일일 권장 섭취량을 줄여야 하는데요. 하루에 소금 섭취량은 5g 미만으로 줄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소금이 5g이라면 소금의 화학식이 NaCl 아닙니까? 염화나트륨, 즉 나트륨이 2g 들어있고 염소가 3g이 들어있습니다. 1000mg이 1g이기 때문에 나트륨 기준으로 보통 우리가 제품에 염분 성분을 표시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보통 2g 혹은 2000mg 미만으로 하루에 섭취를 줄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 섭취량이 줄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250만 명의 사망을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세계보건기구는 5g 미만 섭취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다른 공신력 있는 의학 관련 기구에서는 6g 미만도 권장하고 있습니다. 대략 5 내지 6g 하루에 그 섭취를 제한을 하고 있는데, 과연 그 정도면 어느 정도의 양이냐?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소금 하루 섭취량을 보면요, 2018년 1월 식약처에서 발표했는데 2013년에는 하루에 11.5g 먹었는데 지속적으로 감소가 되면서 2017년에는 약 9g을 섭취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보통 한 6 내지 대략 12g 사이 정도 섭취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러던 와중에 기존에 약 10여 년, 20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사람을 대상으로, 집단을 대상으로 관찰한 코호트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임상시험도 일부 나왔었는데요. 2014년도에 덴마크 연구팀이 American Journal of Hypertension, 즉 고혈압, 미국 고혈압 저널에 메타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메타 분석이라는 것은 같은 주제로 해서 기존에 이루어진 개별 연구 결과를 통계적으로 종합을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그 결과 소금을 적게 섭취하나 많이 섭취하나 중간 정도 섭취하는 것보다 오히려 사망률이 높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존의 세계보건기구나 각종 의학 건강 관련 기구에서는 적게 먹는 게 좋다고 그랬는데 적게 먹어도 사망률이 높다는 것이죠. 그 기준을 보면 6.6g에서 12.4g 사이에 섭취하는 사람들이 가장 사망률이 적었고요. 6.6g보다 미만 섭취하는 경우, 그리고 12.4g보다 많이 섭취하는 경우에 사망률이 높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 하루 권장 섭취량에 대한 개정 논의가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방금 전에 말씀드린 논문이 바로 이 논문입니다. American Journal of Hypertension, 미국 고혈압 저널에 발표된 덴마크 연구팀의 메타 분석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섭취하는 소금 권장량과 비교했을 때 이보다 낮은 양과 혹은 높은 양의 섭취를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사망률이 증가되었다는 것이죠. 이 연구 결과 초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팀이 가장 최근에 2018년도에도 또 이런 문제 제기를 논문을 통해서 했는데요. Progress in Cardiovascular Disease라는 저널에 2018년도 5, 6월호에 논문을 냈습니다. 제목을 보면 소금량 섭취 가이드라인에 대한 redesign, 그러니까 개정에 대한 권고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기존의 연구 결과들이 보통 5.8g 미만을 하루에 섭취하라고 했는데 이에 대한 그 문헌들을 리뷰해보면 그 근거가 굉장히 weak, 미약하다. 그래서 오히려 5.8g 미만 하루에 섭취하는 경우에는 우리 신장 쪽에 레닌, angiotensin, aldosterone system, 그러니까 이게 RAA 시스템인데요. 이 시스템을 활성화시켜서 오히려 혈장의 지질 성분을 높이고 그것 때문에 심혈관 질환이 생겨서 사망률이 높아질 수 있다. 이런 문제 제기를 한 거죠. 그래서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Salt Dietary Guideline, 그러니까 소금 식이 가이드라인에 대한 재개정이 필요하다. 이런 문제 제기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뭐 5g, 6g 미만으로 섭취하려고 그러면 상당히 낮은 양이고 맛도 잘 못 느끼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뭐 확실한 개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최근까지의 연구 결과를 종합해 봤을 때는 너무 적게 섭취하는 것보다는 적당한 수준이 좋은데, 그 정도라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현재 9g 좀 약간 넘게 먹고 있다면 이것보다는 약간 좀 줄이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명승권TV에서는 소금 섭취량 개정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